블랙펄 기술이 적용된 픽셀은 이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작은 크기인데 어두운 곳에서 사진이 더 잘 나온단 말이에요.
네, 블랙펄이라는 이름을 처음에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따왔거든요.
저 되게 좋아하는 영화인데. 그 잭 스패로우 선장 해적선 이름이 블랙펄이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네요.
예, 캐리비안의 해적처럼 공격적이고 진취적인 기술로 자리매김하라는 의미입니다.
진주는 어떤 뜻이죠?
처음에 저희가 캐리비안의 해적을 모티브로 네이밍을 했는데 CIS 주요 고객의 일부는 그 영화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블랙펄의 뜻인 흑진주라는 의미를 저희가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럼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었네요.
제가 알기로 흑진주는 7가지 색깔로 빛난다고 알고 있어요.
네.
정말 가장 아름다운 검은색이어서 진주 중에서도 가장 귀하고 가격도 가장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네. 그리고 또 이 이름 자체도 되게 고급스럽잖아요.
그쵸?
블랙펄.
블랙펄,
<laughs>
네,
이렇게
블랙펄.
블랙펄.
네, 두 분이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더 자부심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역시 좀 어두운 곳에서 사진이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이 픽셀이 작아서 이 빛을 잘 못 받기 때문이잖아요.
음. 음.
그런데 블랙펄 기술이 적용된 픽셀은 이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작은 크기인데 어두운 곳에서 사진이 더 잘 나온단 말이에요. 궁금한데요?
제대로 짚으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래서 많은 빛을 받아들이고 또 이 빛이 새어나가지 않고 온전하게 전기신호로 바꿔주기 위해서 SK하이닉스는 고유의 기술을 담아 블랙펄 기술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와.
네, 이렇게 블랙펄 기술을 통해 픽셀에서 많은 양의 전자를 모아 세분화할 수 있어서 화질을 더 좋게 만들었고 픽셀 노이즈도 효과적으로 줄여서 어두운 환경에서 더욱 밝고 선명하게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한번 치고 갈까요?
박수가. 야, 정말 기술력
참
감사합니다.
대단하신 것 같네요.
대단하십니다.
<laughs>
첨단 기술의 결정체라는 생각도 들지만 블랙펄을 비롯한 CIS가 뭔가 마음을 움직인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사실 메모리 반도체는 수치 0101로 표현되는 데 반해서 비메모리 반도체 CIS는 감성이 반영된 반도체다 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음.
네, 저희 고객사인 스마트폰 제조사들마다 원하는 감성과 그 눈높이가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시장을 주요 타겟으로 하는 스마트폰 업체 같은 경우는 어두운 피부톤을 최대한 선명하게 해주는 그런 CIS를 원하고요.
오.
붉은색을 좋아하는 국가의 고객들에게 시연할 때는 붉은 컬러로 공략을 하기도 합니다.
감성적이어서 저랑도 좀 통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야, 난료 우리 요정님의 마음을 통했으면은 확실히 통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해낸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신기술이면 대단히 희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CIS 시장 전망은 좀 어떤가요?
네, CIS 시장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올해 이미지 센서 시장은 매출액이 155억 달러로 작년보다 11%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음.
내년에는 올해보다 9% 늘어난 161억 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와.
향후 5년간은 연평균 6%의 높은 성장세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엄청나네요.
그러네요. 근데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건 주로 모바일 쪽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 모바일 외에 자동차 시장에서도 CIS 수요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도 나오는데 카메라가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저는 또 AI 쪽에서도 많이 쓸 것 같아요.
예, 두 분 굉장히 정확하게 보고 계십니다. CIS는 5G, 빅데이터, AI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분석하고 처리해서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 디바이스로서 완전 자율주행이나 지능형 CCTV를 다양한 분야의 혁신을 이끌며 활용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CIS 분야를 선도해 나갈 SK 하이닉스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멋있습니다.
야, 멋집니다. 완전 멋지세요.
진짜 최고 최고.
야. 오늘 이렇게 CIS, 이미지 센서, 그리고 SK하이닉스의 신기술 블랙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아, 정말 도움이 된 유익한 시간이지 않았습니까?
네, 정말 유익하고 또 더 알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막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반도체가 궁금하신 분들, 또 반도체 지식을 더 원하신다는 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설정해주세요.
다음 반도체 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꼭 만나요!